너무 신기하다. 진짜 신기해요.
그치?
와, 진짜 신나요. 진짜 이런 서비스 한국 있는 거 진짜 아, 너무 마음에 들어요.
<laughs> 이렇게 새벽에도 일어나서
응. 이거 해야 돼요. 뭐지? 쭈, 죽이? 죽죽이?
쭈기?
쭉죽이.
유축.
유축기.
응. 유축도 해야 되고
아, 그래도 오늘
이제 퇴원 준비도 해야 되고.
어, 맞아요. 집에 가요. 집에 가고 싶다. 안녕하세요, 에스파뇰라입니다. 오늘은 퇴원 날이에요. 그래서 그 준비하고 아기랑 집으로 갈 거예요. 지금 우리 저희 옷 말고 집에 갈 겁니다.
네.
그렇게 하기로 했어요.
집으로 갑니다.
음, 집으로 갑니다.
응.
왜냐면 제가 개인적으로 아기랑 그 계속 있고 싶어서 그 집에 있는 것도 좋을 것 같았어요.
음.
근데 대신 그 산후도우미 예약했어요.
음.
그래서 오늘도 산후도우미 만날 겁니다.
그럼 이제 애기 보러 갑시다.
이제 애기, 애기 보러 갑시다. 우리 애기 집으로 데려갈 거예요.
와, 진짜 떨려.
아기 데리러 가는 거?
어.
아, 아이고.
<laughs>
안아주시고요. 아, 네.
아이고.
네.
음. 오이구. 어, 눈도 다 떴네.
아이고.
아이고.
으아이.
그 무거. 아빠야, 아빠. <laughs> 와우. 너무 귀엽다.
아이고.
음.
가자. 집으로 가자. 아이고.
하뿌?
졸려?
졸려?
졸려? 아니야?
안녕.
어제 울었어, 너. 그치? 왜 울었어? 그거 라이트 조금 했나 봐. 그렇게 차 타고 집으로 갑니다.
아이고.
카공. 엄청 잘 자네.
다행이다. 아기가 자기 침대인 걸 아나 봐요. 오늘 집에 와서 관리 사모님 같이 다 준비하고 있어요.
어이구. 애기.
아주 조금 덜을 했어요.
어떻게 해야 돼?
어, 조금 어,
개원했어요.
아니, 괜찮아.
이런 기회에 아무것도 안, 안 해도 돼요?
응, 아니, 괜찮아요.
그냥 닦기만 하면 돼요?
아이고.
음.
엄청 조금 더 했는데도 저보 부모라 많이 걱정해요.
집에 왔는데. 자? 배 안 고파?
음, 또 잔다.
<laughs>
엄청 잘 자네.
배 안 고파?
아이고, 아이고.
놀랬어?
무서워, 놀랐어요.
<laughs> 놀랬어요?
음. 아기가 집에 오는 길에 흔들렸을까요?
응.
너무 작아서 어떡해.
관리사님이 기저귀 가는 법을 가르쳐 줬어요. 그런데 배가 고픈지 입으로 소리내는 아기.
아, 배고프다 이거야.
아이고, 이제 배고파.
응, 배고프다.
이제 배고파.
배고프다.
이제.
근데 얼굴이 좀 빨개진 것 같아, 몸이랑. 자기야, 안 그래?
네?
이제 까매져. 이제 지가 용수니까 그러지.
어.
그지?
처음에 봤을 때 되게 하얘했는데.
하이, 하이.
그, 그거 내, 내 그거 수유 먹었으니까 더 그거 처음 수유 조금 뭐지?
응, 응, 응,
색깔이 조금 진했잖아.
응, 응.
그것 때문에 색깔이 바꿔, 바꿔 밝아져.
빨개져?
밝아진 것보다 뭔가 어, 색깔이 조금 바꿔요.
애기 색깔이 바뀌어? 아, 진짜?
음.
<laughs> 아니야.
그런 거 들었어요.
<laughs>
아니요?
아니야. 이제 크면서 이제 뽀얘진 거지.
그럼 모르겠어요.
아, 웃겨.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 그래서 아 해. 그치? 어.
<laughs> 배고파서 아.
배고파죠?
맘마?
<laughs>
<laughs> 웃기지? 어떤 애들 밀어내도 있어.
<laughs>
아, 잘 먹네.
음.
어, 귀여워라.
많이 배워야 돼.
어, 너무 신기해.
그리고 잠시 후. 지금 남편이랑 마트 가고 있습니다. 왜냐면 산후도우미 관리사님가 그, 그 한식 요리 맛있는 걸로 그 만든다고 했으니까 너무 신나요. 너무 신기하다. 진짜 신기해요.
그치?
와, 진짜 신나요.
스페인에는 이런 거 없어?
이런 거 없어요.
이렇게 와서 이렇게 도와주고 이러는 거?
어, 그래서 그거 산후도우미 예약할 때 그런 생각해서 아, 그 애기 돌보는 거 도와주고 아니면 애기 어떻게 키워야 되는지 그 가르쳐주고.
음.
근데 그 맛있는 요리 만든다는 거 진짜 생각도 못했어요. 솔직히 원래 우리 우리 엄마 그 한국에 오기로 했는데 엄마 그 건강 문제 생겨서 못 와요. 그 산후도우미 덕분에 우리 살았어요.
진짜.
진짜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laughs>
관리사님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아, 진짜 이런 서비스 한국 있는 거 진짜 아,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너무 좋아요. 음. <laughs>
마트에서 제가 좋아하는 건강한 재료 샀어요. 첫 번째로 콩나물, 그리고 두부 구운 거. 과일은 스페인에 없는 배. 소고기는 역시 한우죠.
이제 미역국 사야 돼. 미역국 어떤 거 살까?
미역?
이런 거?
아니 무슨 소리야 자기야. 자기 생각해서 이런 거 사야지.
무슨 소리야?
이런 거.
안 돼.
안 돼?
No, 이거 사자. 이거.
너무 커?
<laughs> 해놓고 이거 이거 작은 걸로.
안 돼, 안 돼. 그러면 그러면은 가운데 사이즈.
아, 그걸로.
가운데 사이즈.
너무 커.
오케이, 됐다. 가자.
그래, 가자. 이렇게 산 재료로 관리사님이 요리해줬어요. 퇴원에서도 계속 먹어야 하는 미역국. 와, 자기야.
응?
병원 미역국보다 훨씬 더 맛있어요.
응. 어, 그래? 그럼 이제 미역국 잘 먹겠네, 그러면?
그지? 이거 매일 먹어도 돼.
저기 계속 남겼잖아, 거기서.
어. 그 병원에서 <laughs> 매일 먹으면 돼. 여기서 매일 먹어도 되세요.
자기가 콩나물하고 두부 엄청 먹고 싶다 했으니까
음, 맞아요.
난 햄.
콜레스테롤 어떡해. 햄 많이 먹지 마.
음. <laughs>
콩나물도 한 입 먹고.
이렇게 맛있어?
어우, 맛있어. 음.
오.
음.
미안해, 평소에 내가 이런 거 못 해줘가지고.
음. 나도 배워야겠다. 어떻게 만드는지.
음.
아, 김치 못 먹어서 아쉽다.
김치 못 먹어서 하죠?
김치 먹고 싶어.
이거 물에 씻어가지고 줄까?
아, no. 다르다. 그거 김치 아니야.
아, 이렇게 좀 매운맛이 있어야 돼?
어, 두부랑 진짜.
두부랑 이렇게 먹으면 와.
와, 부럽다.
<laughs> 다이어트 한다면 큰일 났네.
<laughs> 다이어트 나중에 해도 돼요.
<laughs> 이제 계시는 동안 계속 맛있는 거 자기 먹으면 나중에 <laughs>
다이어트 나중에. 아, 근데 진짜 다이어트 해야 돼요. 십 킬로그램 쪘어요.
십 킬로그램?
음.
지금 몇 킬로 빠졌지, 자기야?
몇 킬로?
음.
팔 킬로그램.
팔 킬로그램 빠졌다고?
그거 출산 후 팔 킬로그램.
음. 근데 그 애기 몸무게 빼고 원래 계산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지.
거기서 십 킬로그램 그러면 이 킬로그램만 더 빼면 된다고?
그래. 그러면 그 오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빠졌어.
오 킬로그램 빠졌어?
음. 많지 않아, 솔직히.
음. 그럼 오 킬로그램 더 빼야 돼?
음, 다른, 다른 여자들이 그 조리원 있을 때 그 기간에 십 킬로그램 빠졌대.
음. 음. 음.
대부분. 아니면 구 킬로그램 정도? 내, 내 몸무게 비슷한 여자들이.
조리원이 밥이 맛이 없나 보다. <laughs> 어, 안 가길 잘했네.
<laughs> 그런가?
그치?
그치?
그럼 우리 만났을 때 그때랑 비교하면 몇 킬로 차이 나는데 지금?
응. 음.
몇 킬로 빼야 돼?
아, 십, 십칠 킬로그램?
십칠 킬로그램?
응.
<laughs> 엄청 많이 쪘네?
그 자기는?
<laughs> 나?
우리 만날 때 자기 엄청 날씬했어요. 어떻게? 자기도 많이 쪘어.
나 한,
얼마나 쪘어? 얼마나 쪘어? 우리 만날 때부터?
나 한 이십오 킬로그램? <laughs>
와.
그래, 할 말 없네.
나, 나 요리 못해도 이렇게 쳤어?
어. <laughs> 이거 요리 못해도.
내가 뭐, 머리 그거 요리 못해서 그런가?
어. 어.
그거 배달 많이 시키니까.
<laughs> 나도 열심히 빼야겠다. 둘 다 십 킬로그램.
둘 다 십 킬로그램.
둘 다 십 킬로그램.
둘 다 십 킬로그램.
응.
오케이.
그럼 먼저 그 뺀 사람 소원 들어주기.
오, 오케이.
십 킬로그램인데 너무 아니야. 이렇게 목표를 크게 잡으면 못 뺀다.
십 킬로그램 해야지.
조금씩 조금씩 해야지.
조금.
그래서 그 성취감 느껴야 된다고.
음.
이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하자.
이 킬로그램?
어.
이 킬로그램는 못 채우고 자기 화장실 가면 이 킬로그램 뺀다.
<laughs> 그러면 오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오케이, 오 킬로그램, 오케이.
근데 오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오케이, 오케이.
약속.
근데 지금 그 관리사님 계실 때 빼고 그때, 그때는 맛있게 먹자. <laughs> 진짜 맛있게 이거 엄청 이렇게 맛있는 거 먹고 싶어. 오케이? 그 후에?
오케이. 음, 그래.
어, 오케이.
우리 다음에 병원 가는 날짜 다 내일 가야 돼?
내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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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일.
벌써 내일?
네, 내일. 내일 오전에.
벌써?
벌써
근데 뭐, 뭐 한 거야? 그거 벌써.
실밥 빼러 가지.
배로 벌써?
응.
무슨 소리야? 이거 아직.
<laughs> 왜 아직 빼면 안 돼, 실밥? 왜?
그치?
왜? 내일이야, 내일.
너무 짧아. 그 원래는 그거 한 달 아닌가?
너무 짧아? 한 달? 한 달이면 실밥이 살에 붙어버리지. 무슨 소리야. 그럼 못 빼지, 실밥을.
오, 씨, 아프겠다.
아프겠다?
응. 응.
내일 또 소고기 먹어야 돼? <laughs> 병원 갈 때마다 소고기 먹었잖아.
와, 맞네. 어느새 다 먹은 미역국.
응? 응?
왜, 왜?
신기하다.
왜? 다 먹어서?
응? 어, 다 먹었어.
너무 맛있어서 그래.
음. 다 먹었어?
다 먹었어요.
와. 오, 진짜 깨끗하게 비웠네.
진짜 없어, 없어.
설거지 안 해도 되겠다. <laughs>
그런데 오늘따라 천천히 먹는 남편. 한, 한 입, 한 입만.
음, 근데 콩나물 왜 이렇게 좋아?
모르겠어. 나도 모르겠어.
신기하네.
스페인에서 안 먹으니까?
스페인 없어?
없어요. 응. 이거 안 먹어, 자기?
먹어야지.
내가 먹을게, 그러면.
음, 그래? 먹을 거야?
자기, 자기 먹을 거야?
어, 자기 먹어, 자기 먹어.
아, 그래, 그래.
먹고 싶으면 먹어.
먹고 싶지.
먹고 싶어?
<laughs>
<laughs>
이번엔 정말 다 먹었어요. 너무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입이 맞으니까.
아, 진짜 잘 먹었습니다.
<laughs>
아, 역시 그거 산후도우미 관리자님 있으니까 우리 시에스타 조금 할 수 있어요.
어.
우리 어젯밤에 잘 못 자서 조금 시에스타 필요해요. 오늘 밤도 그 못 잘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늘 조금 있을 때 조금 시에스타 하겠습니다. <laughs> 아이고, 산후도우미 관리사님 감사합니다.
<laughs> 얼른 좀 자자.
그래, 시에스타 하자.
응.
시에스타 하자. 오늘 영상 어땠어요? 저희는 다음 날도 이렇게 맛있는 음식 먹었어요. 아기를 어떻게 돌봐야 하는지 막막했는데 산후도우미 관리사님이 알려줘서 조금 마음이 편해졌어요. 한국에 이런 시스템이 있어서 정말 다행이에요. 그래도 이제 엄마니까 열심히 배워야겠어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Adiós!